극에 성공한 머피가 가족의 품으로 돌아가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. 영화 로봇캅이었습니다 어때 저렇게 부석이 코를 쳐 바꿔 저렇게 자냐? 움직이지도 않네. 아 저러면 안 답답한가? 보여주는쿠 콧바람이 시원하나봐 야! 야! <웃음> 어디 아무렇지도 않게 저렇게 쳐다보고 일어나냐 왜고울을 바꾸자 코가 코울 보기사니까 시원하지 아 그래도 웃기잖아 자, 자, 다시 자. 자.